사탄 학교 가면 백 퍼센트 사탄 교육 받아.
サタンの学校 に行ったらひゃくパーセントサタンの教育を受けることになります。
그러면서 거기 가서 사탄 싸우는 것을 안 배우면서 들어가면 세뇌다. 세뇌.
洗脳される。サタン
백 퍼센트 보장. 살아남습니다.
生き残れます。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은 열 살부터 그런 기독교 변증론의 내용을 배우는
子供たちじゅっさいか らそういうキリスト教
우주가 시작하는 논쟁, 우주가 시작된 논쟁, 존재의, 존재의 논쟁, 파인 튜닝, 우주가 파인 튜닝 됐던 논쟁, 어, 도덕, 도덕, 어, 뭐야?
宇宙が始まった存在、存在の論
우주 미세조정 논쟁. 네 번째는 어? 도덕 가치관, 절대 도덕 가치관 있는 존재, 논, 논쟁, 그리고 경험의 논쟁.
信じるがあるかもしれない。
과학으로 미세의 조정, 우주 미세의 조정의 논쟁 통해서 그거는 과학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죠, 거기.
調整、そう
그, 그 논쟁에서.
いう論争で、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거 다 외우지 않아요. 아, 넌 그거 진짜로 궁금하면은 내가 파워포인트 하나 있어. 아니면 내가 비디오 하나 있어.
言いたかったら パワーポイントがある、ビデオがある、そうやってビデオを送ってあげたり、
너한테 비디오 보내줄게. <clears throat> 아니면서, 그러니까 하면서, 어, 이, 이 비디오 보여줄게. 하면 이거 듣고 한번 토론해보자.
これ一回見て討論してみないか。
그래서 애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 뭐야? 그 무신론자 놈들이 사실 일반 학생 아이들이 무신론자가 지식에 아주 얕아요.
これ子供た ちが言うのは無神論者無神論者の知識が すごく深くはないです。
아주, 아주 얕아요. 깊지 않아.
浅いので、ただ笑う
그냥 비웃기만 알아. 비웃, 비, 비웃는 그 공격만.
と 笑って攻撃することができて、
그것만 알지 로직적으로 설명하면 어? 답이 없어.
論理的には説明できない。答えがない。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 하나님 믿는 것이 이거는 지식 사용해서 우리 하나님 왜 있는지, 이거 어?
で子 供たちは神様を信じるのは知識を利用して神様がなぜ
왜 가능한지, 왜 이건 과학적인지, 왜 이건 증거 통해서 볼 수 있는지 배워야 돼.
するのか、なぜ可能なのか、科学的なのか、証拠を通して見 れるのを学ぶ
그건 변증론, 기독교 변증론.
という教論、キリスト教弁証論。
그리고 많이 일 세들이 그 부분에 실패했죠.
たくさんの一世たちがそれで失敗しました。
이 세들이 하나님도 안 믿는데 왜 공학교, 정부학교 보내서 그냥 무신론자 때려버리란 말이야.
二世たちが神様が信じないこう学校に送ったの で、無神論者になってしま いました。
무신론자 돼버렸어. 진화론 믿는 놈들이야.
進化論を信じる。
그냥 하나님 뭐 원리 교육해도 하나님 대해서 안에서 웃고 있는 거야.
なぜ教育しても、
하하하. 하나님도 없다.
その中で神様ないので、ああ、笑って信じない生たちはこれを
아유. 이렇게. 일 세들이 몰랐어. 자기 아이들이 사탄 학교에서 뭘 배우는지 몰라.
子供たちがサタンの学校で何を学んでいるのかわからなかったの。
그냥 타락하지.
なので、堕落してしま うサタンという。
사탄 아이들은. 그러니까 기독교 변증론 통하면서 이 사탄의 그 과학자들 논쟁, 진화론 논쟁, 과학자들 논쟁, 어, 뭐야, 무신론자들 논쟁 어떻게 답하는지 이거 배워요.
キリスト教弁証論を通しながら、科学者の神論者、どうやってそれを答えれるのか、それを 学べない。
그리고 사탄의 학교도 가되 이 논쟁들 아니까 하나님을 지키지, 그 뭐야, 보호할 수 있는 논쟁, 설명을 증거로, 과학으로 설명할 줄 아니까 자기가 하나님 계속 믿을 수 있는 것이 확률이 높아요.
キリスト教弁証学校に行っても、この論証をちゃ ん としっかり分 かっているので、神様をしっかり保護できる。証で、科学でしっかり説明 できる。なので、 神様をずっと信じていける。
오히려 아이들은 종교받게 돼요.
むしろ子供たちが尊敬受け、尊敬され る。
너는 그냥 무슨 어, 교회 다니니까 하나님 믿는 거 아니라 어, 너는 이유가 있다.
教会を通ってるから、理由があるんだと。
이유. 다섯 가지 변증.
べきです。
생각해봐요. 이 순간, 이 순간은 현실, 이 순간이, 지금 이 순간은 실체적으로 있나 없나?
この瞬間も、この瞬間、実際的にあるかないか。
있어 없어?
ありますかないですか。
에? 있어요 없어요? 순간, 이 순간.
この瞬間、この今の瞬間。
이 순간이 있어 없어요? 지금, 지금.
今、今これありますかないですか。
지금 우리 다 이 순간을 경험하고 있죠?
今この瞬間、皆さん 経験してますよね。
그래 안 그래?
そうですか、そうじゃない です
그래서 생각해봐. 불교 같은, 불교 같은 철학과 이 무신론자 철학은 뭐냐면 우주는 영원한 우주다.
か。は、宇宙は
시간은 영원한 시간.
永遠だ。
원래 그렇게 믿었어요.
本来そうやってソクラテ
소크라테스와 어, 오거스틴, 성 오거스틴 같은 어, 철학가, 철학자들이, 어, 신학자들이 살고 있었대.
ス者、神学者たちが、
무신론자들이 뭘 믿냐면 우주는 영원하다.
宇宙は永遠だ。
시작이 없다. 우주는 시작이 없다. 왜? 시작이 있으면은 무의 유에서 나타나니까 무의 유에서 나타낼 수 있는 건 존재가 있어야지 무의 유에서 나, 나올 수 있다. 무가 원래 무만 만들지 무는 유로 만들 수 없어요.
から世を作れない。
그죠? 뭔 말인지 알죠?
だけで、
그러니까 시작이 없다. 원래 이래서 과거 철학, 성 오거스틴 어, 무신론자 시대, 그때 시대 다 무신론자들이 뭐라면 아, 하나님 없어.
始まりがない。時に、
우주는 영원해. 우주는 시작이 없어.
宇宙は永遠、宇 宙は始まりがない。
이렇게 말해. 근데 생각해.
でも考えてみて、
우주가 영원하면은 이 순간도 없잖아요.
宇宙が永遠だったら、この瞬間もないですよね。
그 말도 왜, 왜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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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 어떻게 우주가 영원하면은 이 순간이 없어?
なんで、宇宙が永遠だったら、この瞬間もないです。
왜? 순간은 정확한 시간에 있는 부분이죠.
この瞬間は正確な時間にある部分です。
이 순간 지나갔고 여기 이쪽으로 지나갔지.
この瞬間、この瞬間過ぎて、また過ぎ て、また新しい瞬間、 新しい瞬間、また過ぎて、新しい瞬間。
새로운 순간 또 지나갔지. 새로운 순간 또 지나갔지. 새로운 순간 또 지나갔지. 그지? 그러니까 시간의 정확한 부분들이 순간이에요.
正確な部分がこの瞬間です。
그죠? 그래서 여기의 순간, 여기 순간, 만약에 영원히 뒤로 가면은 이 순간, 전 순간, 전전 순간, 전전 순간, 전전 순간, 전전전, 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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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시작 없이 영원히 가야 되면은
永遠に後ろにいたら、この瞬間、始まりがないです。永遠に行かないといけなくなると、この瞬間が、
이 순간이 못 나타나요. 못 나타나. 이쪽은 영원하니까 영원이야, 영원.
あっちは永 遠なので、始まりがないので、
시작 없어. 시작이 없으니까 이 정확한 순간이 여기까지 도착할 수 없어요.
正確な瞬間まで
도착할 수 없어. 여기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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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니까.
永遠に永遠になる。
이해해요?
理解できますか？
그러니까 로직적으로 우리는 배울 수 있어. 볼 수 있어. 이 순간을 경험할 수 있으면은 과거에서 시작이 있었단 말이야.
この瞬間、過去に始まり
시작이 있었단, 있어야지만이 그 시작 후에 첫 순간, 두 번째 순간, 세 번째 순간, 네 번째 순간, 등등등등등등, 어, 수만 개, 수천 개, 수, 뭐, 수천 개, 수만 개, 수억 개, 뭐, 그 다음에 이 순간 도착하는 거야.
あったこそ、にばんめで今 の瞬 間に到着しているのです。
무슨 말이죠? 만약에 뒤로 가면은, 영원히 뒤로 가면은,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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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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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여기 못 도착해.
ここに到着できま せん。
그 순간이 못 와요, 여기.
その瞬間たちでここにできない。
못 와요, 못 와. 음, 그러니까 로직적으로 우리는 시간만 봐도 우주는 시작이 있는 것을 알게 될 수
はい。宇宙は始まりがあるってことは
있어요. 오! 근데 시작이 있으면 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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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가 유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からU がなりましたよ。
갑자기 무 상태에서 유가 갑자기 됐단 말이에요.
U が突然
근데 자연에서 무 있으면 무만 나오지 유는 나올 수, 왜 유는 무하고 존재론적으로 달라.
でから なる のでU と無は存在的に
완전 달라.
全然違います。
무는 아무것도 없고 유는 이제 있는 거야.
無は 何もないし、無はある状態なのです。
어. 그러니까 거기에서부터 이제 우주가 시작했던 논쟁을 시작합니다.
から始めた始まりが
그래서 과학은 thirteen point six billion year, thirteen point six billion year 아니야. <laughs> 빅뱅가 있는 거, 빅뱅 통하면서 그, 에? <laughs> 삼백육십억 년?
지구의 나이.
<laughs> 아니, 우주의 우주의 나이 thirteen point six billion year라고 해야 되는 거야. 그런 내용을 통해서 왜 과학, 온 과학이 우주가 시작했던 것을 증거하고 빅뱅 이론은 제일로 과학자들이 믿는 이론지 설명하게 되죠.
すべての科学 が宇宙が始めたビッグバンがのその
근데 그거 말하면 그러면 무의 상태에서 유가 나타나는 거예요.
私たちが一番知ってるその無 から有にな
유가 무가 유에서 무, 유 나타나는 것이 제일로 잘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 어떤 우주보다 더 큰 물질, 더 위대한 물질, 모든 물, 우주에 있는 물질을 만들 수 있는 더 위대한 내용, 또 우주의 모든 그 과학적인 수학적인 그, 그 뭐야 건축, 피보나치 스파이더가 그, 그 수학의 숫자들, 우주의 속도들 이런 것들 다 정할 수 있는 지식 가져야 되는 존재 있습니다.
ったのが一番よく説明できるのが大きい素晴らしいもっとすごい内容、科学 的な数学的な建築全部決められる
그러면 시간, 시간을 초월해야 되니까 시간을 초월하는 존재, 그 말은 영원한 존재. 또 선택권이 있어야지. 무에서 유로 만드는 게 선택권이 있어야 되는 거지. 선택권 가지고 있는
持ってた選択肢を持ってた
영원한, 그러니까 시간 초월하고 공간까지 초월하는 존재가 있어야 되는 거죠.
空間まで超越する。
그거는 훨씬 더 합리적인 것이죠.
それはもっと合理的な
합리적으로 그런 존재가 우주를 창조했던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인 판단이죠.
存在が宇宙を創造したのがもっと
무가 유, 유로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나타나는 것처럼 그거는 무신론 종교는 훨씬 더 큰 믿음 필요했단 말이에요.
有 に出たように、それは無神論者もっと大きい
그거는 맹목신앙 신앙 필요합니다.
目的な信仰が必要なの。
왜? 무는 그냥 무무무만 만들 수 있지 유는 못 만들어요.
有は作れないです。
사람의 세포, 사람의 세포만 봐도 그 안에 디엔에이만 봐도 그거는 여기까지 달림까지 세 번 갈 수 있는 디엔에이인데 사람들이 다. 한 세포 있는 디엔에이 그렇게 넓은 정보 인포메이션인데 쉽게 말하면 과학적인 프로그램이죠. 컴퓨터 프로그램인데 어떤 사람이 이 아이폰 보면서 어, 이 아이폰은 그냥 무에서 무, 나타났어.
的なプログラム
이 아이폰.
からこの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
人います。
왜 여기 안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많고 여기 많잖아. 근데 이 아이폰보다 수천만 배 더 많은 프로그램 있는 것이 우리 디엔에이, 디엔에이.
千 万倍 多いのが私たちの
다 정보예요. 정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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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
全部情報です。
정보. 엄청난 정보.
ものすごい情報です。
하고 그 정보가 달라지면 그 사람이 달라져요.
情報 が変わるとその人が変わるんです。
에이, 엄청난 정보.
ものすごい情報です。
근데 정보가 있으면 그거는 정보는 그냥 무에서 나타나는 거야.
で、情 報があると、情 報はた だ 無から
나올 수 없어. 어떻게 아이폰은 그냥 무에서 나타나? 어떤 사람이 이거 만들었죠. 어떤 팀이 이거 만들었죠.
君これ作りましたね。人間がこの
이거는 절대로 무에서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無 から絶対出れない。
이러한 어 뭐야? How do you say complex organization, complex 건설, 복잡한 생물체, 복잡한 에? 복잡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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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 건축.
複雑な建築物。
세포들로 보면 세포들만 디엔에이 보면 하면 세포들만 거기에 시스템 있잖아요.
細 胞ディーエヌエー見ると、そのそのシステムがあります。
시스템. 모든 시스템들이 무에서 나올 수 없어요.
無からは出れます。
ないのです。
하여튼 이런 공부, 이런 공부를 하면서 아이들이 배우는 어떻게 하나님을 증거하는지, 로직적으로,
とにかくこう いう勉強、 こういう勉強を 通しながら子供たちがこれ学んで、どうやって神様を
합리적으로.
証明するのか
오히려 무신론자, 왜? 오히려 무신론자들이 황당한 거래. 왜?
びっくりします。逆に。
그러면서 아이들이 아, 똑똑한 거지.
子供たちが、あ、自分が賢いなって感 じるようになる。
하나님 믿는 것이 똑똑한 거야.
神様を信じる。
바보지 아니고.
バカではなく。
응? 그러면서 그 바탕에서 원리 배우게 되면 하나님의 우주에서 배우고 배우게 되고 배우게 되고 하나님의 어? 사랑에서 그러면 이거 더 가치가 있는 거죠.
神 様の愛そういうのがもっと
특별히 젊은 놈들, 젊은 놈들이 믿음 없이 태어났으면 부모의 믿음 타고 자기 믿음 생기는 거 아니야.
特に若 者たちが親の信仰があるから自分の信仰がで きるわけではないです。
자기가 하나님을 믿어야 돼.
自分が神様を 信じないといけない。
자기 책임이죠. 자기 오 퍼센트 책임이다. 부모가 아무리 믿어도 자기가 하나님을 계속 거절하고 도망가고 자기의 책임.
親 が自分が逃げて自分が断ったら、それは自分の責任。
응? 근데 부모가 그, 그 좋은 결정 만들 수 있게끔 잘 지도하고 교육할 수 있죠.
そういういい決定をできるよう に親が指導して指導できます。
그 못했다, 그지?
それをちゃんとできてなかった。
예, 지금 어, 수요 예배가 끝나고 왕님 양이분을 모시고 이제 훈독 성전 환영 예, 장소로 모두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지금 예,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게 되면 아주 우리 조 아저씨가 열심히 지금 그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기둥을 잘 세우고 있습니다. 예, 아저씨는 예, 미한 가정이십니다.
미한, 미한.
예, 미국과 한국.
米韓
ああ、英語、あの、アメリカとあの韓国の家庭の人です。りょうさんは。奥さんが韓国人。奥さんが韓国人。
Keep that finger up the trigger, man.
It doesn't shoot it until you push it.
It's not the same as the bank.
Oh, it doesn't show.
No, it, it won't shoot like that.
Okay.
So 형님, say something. It's alive to the Korean member.
Live.
To the Korean memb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해야 돼요. <laughs>
아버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님 케이스는, 케이스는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늘에서.
젊은 놈들도 다 열심히 배우고 있어 지금. 아, 밥 비춰봐야지. <laughs> 자, 여러분도 다 보셨으니까 많이 기도하시고, 어? 많이 원하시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리면서 영광 올렵나이다. 아주
아주 아주.